나서 죽으신 거지.
누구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와.
잘하지?
어.
이야기 끝.
잘했어. 이야기.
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줘. 그림 보, 그림 보면서.
하, 왜? 마지막이야. 하나님이는 예수님 여기 높이에 여기가 거미를 깨물어서 피나서 죽었지.
응. 왜 죽으셨어?
얘가 거미가 조 깨물어서 피났어.
개, 거미가 깨물어서 피가 났어?
누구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진짜 내가 내가 한다고 진짜 우리 때 죄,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진짜 바위에 여기 고추에 밴드 붙여줘서
십자가에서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밴드 붙였어, 예수님이?
얘가 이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거지.
어, 그렇게 어머.
어머나.
예수님 발라고 있는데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
얘 주변에 하 이렇게 간망에 하면 다시 조금 살아 높아서 떨어져서 피나서 내가 이게 하나님이 바로 여기에 하나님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얘가 다 피나서 이렇게 죽으신 거지.
삼 일 만에. 어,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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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죽었어?
이렇게 해서 다시 또 화석이 돼서 얘가 도리가 됐지.
그래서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
다시 다 살아났.
삼 일 만에.
산인 내가 이게 산인망에 다시 살아났지.
그래서 부활하셨지.
다시 이렇게 다시 내가 할게.
하늘로 올라가셨지. 어, 어.
나 다시 살아났지.
그래서 하늘나 부활하셨지.
그래서 내 다시 죽었어. 빨리 또 해줘.
와, 잘한다.
이렇게 제, 우리 죄 때문에 하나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우리 죄 때문에 돼요.
누구야? 예수님. 누구, 누구 죄 때문에 돌아가셨어?
얘 꽃을 피났지.
응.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십자가에 빨리 돌아가셨지.
응.
다시 피, 피나서 구구단한테 말해서 일이구한테
그래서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 일일구한테?
일이구한테 바로 시대파이소에 걸어, 걸어나서 부딪혀 피나 얼굴 피나서 여기 떨어졌지.
그래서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 삼 일 만에.
내가 계산이 망해 다시 살아났지.
삼 일 만에.
엄마 하나 더 보여줘.
하나 또
한 번 더 보여줘.
너무 재밌다고.
보여줘. 목사님이네.
우리 죄 때문에 또 이렇게
오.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돌아가셨어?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어. 어떻게 돌아가셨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모습이 어떻게?
바, 바로
어떻게? 모양, 모양 좀 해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또 화석이 돼서 또 돌이 화석이가 돼서 물에 하나님 물에 시대에 사라져서 물에 바로 튀어서 이렇게 기른 거야.
그래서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
내가 할게.
어.
근데 이렇게 하시지 않아.
삼 일.
내가 할게. 하니마해.
살아나셨어.
따라하지 마. 그럼 내가 이 하나님 이야기 안 해줄 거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이렇게 한 마리를 삼일만에 참아 다시 살아나요.
삼 일 만에. 어, 그래서 부활하셨지.
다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피가 났어?
네.
살아나셨지.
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셨지.
그래서 부활하셨대요.
그렇지.
박수!
엄마 이거 또 보여줘.
기도 한번 해봐, 영민아.
아니요.
기도 한번 해.